오늘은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제가 여기 오픈 전부터 계속 유리창 청소를 혼자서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드디어 사람을 불렀습니다.
이 층 창문은 그렇다 쳐도 삼 층까진 제가 어찌할 수 없어요.
네네네. <laughs> 이게 뜨거운 물로 하는 거예요?
아니, 찬물이요.
아, 찬물이에요?
저 긴 막대기 끝에서 물이 나오는데 무슨 퓨어워터래나 어쩐대나. 아무튼 일반 수돗물로 하면 안 된대요. 창문은 아저씨께 맡겨두고 저는 제 할 일 해야죠. 저도 장비 있어요. 무려 스땡벅스 앞치마. 하하. 부모님께서 왜 굳이 라텍스 장갑을 끼냐고 하시던데 망고집도는 외과 수술처럼 세밀함을 요하니까요. 환자 수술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 쉴 수 있게 병동으로 옮겨줍니다. 오후에 햇빛이 너무 강해서 커튼을 달아야 할 것 같아요.
레일 다 올리게?
여기도 보시면 전체 다.
이거 지원이가 청소하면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진동 청소할 때 시멘트 자국이나 어떤 이런 부분들, 예, 긁으면서 그런 거예요.
해봐. 긁어내면서.
난 뭐 긁지도 않아.
물범 여사의 덮어 씌우기에 당하면 답도 없습니다. 오늘은 중요한 의식이 있는 날입니다. 스케치도 없이 거침없이 그려나갑니다. 대충 마음 가는 대로 쭉쭉 긋다 보면 이제 뭔지 감이 오시나요? 아, 근데 좀 작은 것 같네요. 괜찮아요. 사실 안 괜찮아요. 무슨 용기로 스케치도 없이 시작한 건지. 하지만 이미 일은 일어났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저만의 예술작품으로 승화... 아, 아이스크림 그릴 공간이 없네. 에이, 그냥 해. 다섯 살짜리 꼬맹이가 그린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더 푸짐해 보이게 망고나 더 얹어줄래요?
저만 만족하나요? 빈티지하고 너무 멋진데. 자랑스럽게 가장 높은 곳에 전시해줍니다. 드디어 맞이하는 파란 바다. 드디어 맞이하는 애플망고. 이제 기존의 수입산 망고 빙수는 안녕. 오직 제주산 애플망고로만. 확실히 봄이 되니까 먼지가 많네요. 꽃가루 때문인 건지 황사 때문인 건지. 사실 아직 미천한 실력이라 껍질 깎는 건 안 보여드리려 했는데 그래도 애플망고 올해 첫 출하 기념으로다가 조금 답답해도 참아주세요. 비싼 거니까 껍질을 최대한 얇게 깎아야 해요. 이 정도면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모난 곳 없이 둥글게 잘 깎았죠? 생선 회 뜨듯이 망고뼈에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도려내요. 그리고 마구잡이로 막 그냥. 바로 다음 작업. 눈빛 하나만큼은 뭐 엄청난 물질 연구하는 과학자요. 리뷰 이벤트용 망고 주스 파우치를 만들고 있어요. 조금 적은 감이 있어서 더 채우려다가 욕심은 언제나 화를 부른다고. 그렇게 귀여운 파우치 삼형제가 만들어졌습니다. 양이 미처 차지 못한 애는 제가 쪽쪽 귀한 한약 먹듯이 남김없이 빨아먹어요. 비싼 건 역시 맛있습니다.
메뉴가 나오면 휴대폰으로 알려드려요.
오늘은 일찍부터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저기 이 층으로 올라가셔도 돼요. 아, 네. <laughs>
앞에서 지켜보시면 좀 부담스러워서 그런 건데.
네, 맛있게 드세요. 근데 어제는 또 찾아오고 또 오더라. 홍보 하나도 안 했는데.
어, 진짜? 찾아서 왔어?
응. 그 함덕 카페나 이런 거 치면은 여기가 뜬대.
아, 그래?
어.
지금은 제 군대 선임이 서울에서 왔습니다.
해줄까? 지금은 제 군대 선임이 제주 경찰학대 보컬 파트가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먹쿠슬랑 많이 찾아주십시오. 카메라 되게 어색하네.
아직 진행병 못 벗었네.
아, 왜 진행병이야?
이제 내가 한 거. 페인트 칠이랑은 좀 다르게 모래 알갱이들 보이지?
어,
어, 모래 알갱이 이렇게 섞어가지고 약간 유럽 느낌 내려고 유럽 미장재가 따로 있어. 그럼 그거를 이렇게 칼 같은 걸로 얇게 얇게 이렇게 바르는 거야. 나는 막 엄청 깔끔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깔끔한데 약간 좀, 좀 떼탄 느낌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도 조금 시간이 빨리 흘렀으면 좋겠어.
떼타게?
어. <laughs>
근데 안정감은 있어. 안정감 있는데 또 이거 나름대로 충이 있더라.
다시 할 생각은 없어, 아예? 절대로?
나 아직까지는.
음. 그럼 형도 거기서 엄청 고생 많이 했나 보다. 그 일 할 때.
음, 뭐 고생도 고생인데 마음고생을 많이 했지. 불안하잖아.
예술인은 누구나 공감할 고충입니다.
그래. 그래서 이거 하는 거거든. 뭐 벌이가 안 좋은 건 아니거든, 솔직히.
음.
일반 직장인들보다 그래도 많이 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쭉 유지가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럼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그 심리적 압박감에 시달리는 게 난 너무나 싫은 거지.
어, 맞아.
어.
나도.
열심히 공들여 만든 라떼. 제가 마십니다. 보통 손님이 없을 때 이렇게 편집을 하는 편이에요. 따라서 업로드가 늦어진다는 건 손님이 많아서 바쁘다는 좋은 징조겠죠?
어서 오세요. 네. 주문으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어떻게 찾아오셨어요?
어, 그 인터넷 찾아보고 이거 하나 시킬까?
아,
망고 빙수. 어, 어, 좋다, 좋다.
아, 잠깐만 있어 봐봐. 아, 잠깐만 싸우지 말자. 잠깐만.
어서 오세요. 검색하고 오셨어요? 어떻게 찾아오셨어요?
어, 네, 지나가다가 카페 찾아봤는데 새로 오픈했다고 써있길래.
아, 진짜요? 아, 여기 마을 주민이세요?
네이버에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그냥 여행객.
네.
아,
여자 화장실이 벌써 막혔대요. 사장으로서 처음 당황스러운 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따라 서로 산다고 아웅다웅하는 손님들이 많습니다.
빙수 나왔습니다. 네, 에이드는 잘 섞어서 드세요.
네, 이거 빨대 하나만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손님들이 보시는 제 모습은 이런 모습이겠네요. 그새 일을 내고야 말았습니다. 유리컵 깼어요. 손이 생명인데 큰일 났습니다. 아직 피가 멈추지 않아서 장갑으로라도 새어나오는 피를 막아봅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맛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유튜브 구독도 했어요.
아, 진짜요? 어떻게 찾으셨어요?
검색하니까 여기 여기 상호 검색하니까 나오더라고요.
아, 아, 진짜요? <laughs>
여기 여기 신축 신축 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십만 원 넘겼습니다. 저번 주 목요일에 빵원이었는데 십일만 육천팔백 원 매출이 늘었습니다. 아, 이제 좀 일한 것 같네. 어깨도 좀 뽀근하고. 애플망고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해서 이렇게 한번 팔아보려고 합니다. 아직은 많이 비싸요. 한 알에 이만 칠천 원. 뭐가 왔을까요?
어떻게 뜯어야 되지?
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사장님은 지저분하게 고프로 입에다 물고 찍으려다가 제가 그냥 들어줬어요. 그걸 이렇게 <laughs> 힘으로 뜯는 사람이 어딨어.
기어이 힘으로 뜯어내는 사장님.
성격이 좀 급한 편이에요.
애, 애플망고 빙수 이렇게 드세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두고, 어허, 어떠신가요?
깔아서 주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많이 와주세요.